삼백이 번에 해당하는 본문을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칠 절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이제 들어오는 장면입니다. 이미 감람산, 네, 감람나무가 많은 올리브나무죠. 언덕입니다. 감람나무가 많은 언덕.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어, 제가 이렇게 잠깐 멈칫한 이유는 제자들과 온 무리가 이렇게 나올 거라고 예, 예상을 했는데 제자의 온 무리라고 나와서 아, 내가 워드를 잘못 쳤나 그 확인해 봤습니다. 제 앞에 성경이 따로 있어요. 예, 맞게 쳤습니다. 제자의 온 무리. 그 모든 제자라고, 제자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열두 제자만을 가리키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를 따라온 갈릴리 이 사람들을 다 포함하는 것 같아요. 몇 명인지는 모르겠지만 열두 명은 아닙니다. 성지 순례할 때는 또 여러 사람이 몰려서 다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복음서를 읽을 때 조금 더 사실적인 상상력을 발휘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너무 저게 그 특별한 사건으로 꽉 자리를 잡아서 그 당시 사람들이 성주, 성지순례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실감하지 않고 받아들입니다. 믿음으로 무조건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저건 뭐 특별하지. 아, 예수님이 아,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예루살렘으로 평화의 왕으로 들어가셔. 그렇게 딱 고정돼 버렸어요. 네, 그 틀린 건 아닌데 좀 실질적으로 그 장면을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자의 온 무리가, 그러니까 많은 예, 갈릴리부터 성지순례차 온 사람들이요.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네, 사십 절 유명한 말씀입니다. 신앙의 본질은 아니, 고서 신앙 경험으로 나타난 그 삶의 열매는, 아, 조금 다시 표현해 드리겠습니다. 신앙 경험에서 나오는 삶의 열매를 그 본질에서 볼 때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기쁨입니다. 기쁨. 아니, 뭐 그건 여러분들이 다 아는 건데 그걸 좀 멋있게 좀 표현해 보려고 했는데 잘 되지 않습니다. 음, 어떤 존재의 기쁨? 어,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어떤 다른 것으로 보충되지 않아도 충만한 기쁨입니다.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사실만으로 자신의 전 인격과 삶이 기쁨 충만하게 되는 거죠. 그게 잘 믿어지지 않으시죠? 이 기쁨을 아는 사람은 찬양하게 됩니다. 음, 물론 곡조에 따른 찬양도 찬양이지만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모든 것들이 찬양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옆에 사람에게 말하는 것도 찬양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을 통해서 기쁨으로 충만하다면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든지 그것은 하나님 찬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자기 안에서 활동하시는 하나님을 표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현상인 거예요.
그 찬양의 내용이 삼십팔 절에 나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깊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제가 삼백일 번을, 일 번을 설명하면서 십이월 십구일 설교의 한 대목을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와 예루살렘 입성 이야기가 그 예수님의 운명, 운명에서 결정적으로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근데 결정적으로 중요한 거는 두 개가 통한다는 얘기예요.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들어오시는 사건이 탄생 이야기잖아요. 성육신 사건입니다. 근데 다른 지역에서 이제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간다는 거는 십자가와 부활을 정점으로 하는 고난 전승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고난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같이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에 나오는 천사들의 찬송이 여기 이 예루살렘 입성에서도 똑같이 나오는 겁니다. 좀 놀랍죠? 뭐 놀라운 게 아니라 대단히 논리적이죠. 잘 통하죠. 이 누가복음 기자가 그것을 의식하고 그렇게 기록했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그 전체 이야기를 이렇게 설명하고 또 생각을 하다 보니 그 같이 연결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맞는 이야기 같습니다. 똑같은 찬송이잖아요. 결국 여기서 핵심 단어는 평화와 영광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그 앞부분에 그 탄생 이야기에서 나오는 찬양은 하늘의 영광, 땅의 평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줄여서 얘기하면요. 하늘의 영광, 땅의 평화인데 여기서는 하늘의 평화하고 높은 곳의 영광이라고 했습니다. 그 평화와 영광이 같이 나오긴 하는데 그, 어, 약간 그 표현이 달라요. 여기서 말하는 하늘과 앞부분 그 탄생 이야기에서 나오는 하늘은 다릅니다. 뭐 사실은 다르지도 않은 겁니다. 우리가 그냥 생각하기에 하늘과 땅 이게 다른 거지 근본적인 차원에서 보면 다 똑같은 겁니다. 하늘이 따로 있고 땅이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다 그게 우주 안에 있는 거죠. 하나님의 창조 차원에서 보면 다 같습니다. 근데 하늘이라고 하면 고대인들에게는 뭔가 숨겨져 있는 곳인 거예요. 근데 땅도 숨겨져 있는 거죠. 땅속 깊이도 우리가 모르니까. 거기서 앞부분에 찬, 그 탄생 이야기에서 천사들의 합창에 나오는 그 하늘의 영광이 할 때의 그 하늘이 바로 여기서는 높은 곳으로 표현한 겁니다. 근데 하여튼 단어는 조금 다르고 맥락이 좀 다르긴 한데 같은 찬송입니다. 영광과 평화입니다. 그리고 어, 영광과 어, 평화가 뭐 하늘과 높은 곳에만 있는 게 아니라 같이 겹쳐 있는 거예요. 근본에서 보면 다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리학적으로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저 뭐 몇 광년 떨어져 있는 다른 별들의 행성에 가보나 지구에 가보나 조금 형태는 다르겠지만 비슷한 겁니다. 지구 안에 있는 건 다 사실 뭐 다 똑같고요. 뭐, 뭐 똑같다는 말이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는데 뭐 그건 여러분들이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는지 이해하실 겁니다. 음, 전체가 다 그러니까 공간적으로 하늘과 땅 이걸 구분하는 게 아니라 저런 표현들은 숨겨 있는 어떤 세계에 대한 표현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과 땅이라고 할 때 자꾸 공간으로 생각하지 말고 새로운 차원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 개인의 안에도 하늘이 있는 거죠, 사실은요. 하늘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너희 가운데 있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이 말하는 그 신앙의 세계로 들어가려면 우리가 어린아이일 때 생각했던 데서 벗어나야 돼요. 혁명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예, 평화와 영광, 온 세계에 가득하다. 그의 눈에 보이나요? 그런 음, 보이는 사람이 있고 보이지 않은 사람이 있죠. 예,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예, 막 드러났다는 겁니다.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감출 수 없는 거죠. 귀를 막고 있으면 안 될 뿐이죠. 눈을 감고 있으면 그 사람에게는 모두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평화와 영광입니다.